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올림픽에 참가했는지, 그리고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 올림픽에 참가하기 위해서 어떤 분들의 노력과 희생이 있었는지, 또 언제부터 메달을 획득했는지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부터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까지 우리나라는 몇 개의 메달로 몇 위를 했는지, 또 순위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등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은 일제강점기부터 올림픽에 참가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엘에이 올림픽에 일본 국가대표로 마라톤에서 두 명, 복싱 한 명 등 모두 세 명이 출전했습니다. 마라톤에서 육 위와 구 위를 했습니다. 그 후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에 일본 국가대표로 마라톤, 축구, 농구, 복싱 등에서 모두 일곱 명이 참가했습니다. 마라톤에서 손기정 선수는 일 위를, 남승룡 선수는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기 직전인 미군정 체제에서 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미군정 시대 또는 미군정 체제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직후 구월 구일부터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까지 미군이 남한을 통치한 시기를 말합니다. 미국과 소련은 삼십팔 도 선을 경계로 한반도를 분할해서 남한은 미군이, 북한은 소련이 통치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올림픽에 공식적으로 참가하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사십팔 년 일월 삼십일 스위스 생모리츠에서 열린 동계올림픽과 같은 해 칠월 이십구일 영국 런던에서 열린 하계올림픽입니다. 생모리츠 동계올림픽에 우리나라는 최초로 태극기를 앞세우고 참가했습니다. 스피드 스케이팅에서 선수 세 명이 출전했습니다. 미 군정체제에서 우리나라가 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었던 것은 조선체육회의 전경무와 이원순이라는 분의 헌신적인 노력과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당시 조선체육회의 올림픽 대책위원회 부위원장을 맡았던 전경무는 미국에 가서 아이오씨 위원장이었던 에이버리 브런디지를 만나서 우리나라의 올림픽 참가 가능성을 확인하고 지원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칠 년 오월 이십구일 아이오씨 총회가 열리는 스웨덴 스톡홀름으로 가기 위해 일본 도쿄로 가던 중 미 군용기가 추락해서 사망했습니다.
전경무 부위원장이 사망하자 이원순이 아이오씨 총회에 대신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돈이 없었고 독립국가가 아니라 여권도 발급할 수 없었습니다. 이원순은 개인 이름으로 여권을 만들어서 영국, 덴마크, 스웨덴 영사관에서 어렵게 입국 허가를 받았습니다. 사실 완전한 독립국가가 아닌 상황에서 국민이 개인적으로 여권을 만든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원순은 무모한 행위임을 알면서도 백방으로 노력하여 영사관의 승인을 얻어서 자비를 들여서 참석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천구백사십칠 년 유월 이십일 조선체육회가 아이오씨에 가입할 수 있는 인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전경무와 이원순이 헌신적인 노력과 희생으로 우리나라가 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런던 올림픽에 참가하는데 돈이 없었습니다. 고민 끝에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올림픽 후원회를 결성하고 복권 형태의 올림픽 후원권을 발행했습니다. 액면가 백 원짜리 백사십만 매를 발행했는데 약 백만 장이 팔렸다고 합니다. 그래도 자금이 모자라서 미 군정청의 지원과 제일 재미 교포들의 성금 등으로 충당했습니다. 또 당시에 교통시설이 워낙 열악해서 우리나라 대표단은 부산에서 일본으로 건너가 배와 비행기, 기차 등을 번갈아 타면서 중국 상해, 태국 방콕, 테헤란, 로마 등 아홉 개 나라 열두 개 도시를 거쳐 이십 박 이십일 일 만에 런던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런던 올림픽에 역도, 레슬링, 복싱, 육상, 축구 등 일곱 개 종목에서 선수 오십이 명, 임원 십칠 명 등 모두 육십칠 명이 참가했습니다. 선수들은 이십여일간 훈련을 하지 못했고 런던의 기후에도 제대로 적응하지 못해 컨디션이 엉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도에서 김성집 선수, 복싱에서 한수환 선수가 각각 동메달을 따서 종합 삼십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축구 경기에서 스웨덴에 십이 대 빵으로 졌는데 이는 올림픽 축구 역사상 가장 큰 점수 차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천구백오십이 년 헬싱키 올림픽부터 천구백칠십육 년 몬트리올 올림픽까지 경기대회 성적과 몇 가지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 중에도 올림픽에 참가했습니다. 제십오 회 하계올림픽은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십구일부터 팔월 삼일까지 핀란드 헬싱키에서 열렸습니다. 육이오 전쟁 중에도 우리나라가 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었던 것은 미군과 해외 동포들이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특히 미 팔군과 공군, 미국 동포 등이 십이만 달러를 기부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레슬링, 복싱, 사이클, 승마, 역도, 육상 등에서 선수 이십일 명이 참가했습니다. 역도에서 김성집 선수와 복싱에서 강준호 선수가 각각 동메달을 획득해서 삼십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둘째, 천구백오십육 년 호주 멜버른 올림픽에 우리나라는 선수 삼십오 명이 참가했습니다. 복싱에서 송순천 선수가 은메달, 역도에서 김창희 선수가 동메달을, 동메달을 따서 종합 이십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로마 올림픽에 마라톤, 복싱, 레슬링 등 아홉 개 종목에서 삼십육 명의 선수가 참가했으나 단 한 개의 메달도 따지 못했습니다. 말 그대로 참가하는데 의의를 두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에서는 삼일오 부정선거와 사일구 혁명이 일어난 등 정치 사회적으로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셋째, 천구백육십사 년 도쿄올림픽에 우리나라는 레슬링, 복싱, 유도, 역도, 농구, 배구 등 열여섯 개 종목에서 백육십오 명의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올림픽에 참가한 이후 가장 많은 선수들이 출전했으나 경기 성적은 기대 이하였습니다. 레슬링과 복싱에서 은메달, 유도에서 동메달을 획득해서 종합 이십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에 자극을 받아 국가대표 선수를 체계적으로 훈련시키기 위해 천구백육십육 년 유월에 태릉 선수촌을 설립했다고 주장되기도 합니다. 도쿄올림픽에서 남북한 공동 출전이 논의되기도 했으나 무산됐습니다. 또 휴전 이후 최초로 이산가족이 잠깐 동안 상봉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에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인도네시아, 중국, 북한 등 열두 개 사회주의 국가들이 신흥국 경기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를 가네포대회라고 합니다. 이 대회에서 북한의 신금란 선수가 여자 이백 미터, 사백 미터, 팔백 미터에서 세계 신기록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사실이 언론에 알려지면서 일사후퇴 때 남한으로 혼자 내려온 아버지가 자기 딸임을 알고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어린 딸과 헤어진 지 십사 년 만에 어렵게 만났습니다. 하지만 남북한의 철저한 감시로 겨우 칠 분 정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넷째, 천구백칠십이 년 뮌헨 올림픽에 우리나라는 레슬링, 복싱, 유도, 배구 등 여덟 개 종목에 선수 사십육 명이 참가했습니다. 유도에서 은메달을 따서 종합 삼십삼 위를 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올림픽에 처음 출전해서 사격에서 금메달 한 개, 은메달 한 개, 동메달 세 개로 이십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 여자 배구 경기에서 남한은 북한과 삼, 사 위전을 겨루었으나 북한에 패했습니다. 북한은 동계올림픽에서도 남한보다 훨씬 먼저 메달을 땄습니다. 북한은 천구백육십사 년 인스부르크 동계올림픽 여자 스피드 스케이트 경기 삼천 미터에서 한필화 선수가 은메달을 땄습니다. 다섯째, 천구백칠십육 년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레슬링의 양정모 선수가 우리나라 올림픽 역사상 최초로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팔 년 런던 올림픽에 참가한 이후 여덟 번째 만에 처음으로 금메달을 딴 겁니다. 우리나라는 몬트리올에 선수 오십 명이 참가해서 금메달 한 개, 은메달 한 개, 동메달 네 개 등 모두 여섯 개의 메달로 종합 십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 여자 배구 대표팀은 동메달을 따서 구기 종목 사상 최초이자 여자, 여자 종목에서 처음으로 메달을 땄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삼십, 이 삼십 위권에서 십 위권으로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천구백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부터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까지입니다. 첫째, 천구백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에서 우리나라는 금메달 여섯 개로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은메달 여섯 개, 동메달 일곱 개 등 모두 열아홉 개의 아홉 개의 메달을 획득해서 공동 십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당시 소련 등 공산권 국가들이 엘에이 올림픽을 보이콧했는데 우리나라가 그 덕을 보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가 올림픽에 참가한 이후 처음으로 십 위권에 들었습니다. 둘째, 팔팔 서울올림픽에서 모두 서른세 개의 메달을 획득해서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금메달은 열두 개로 소련, 동독, 미국에 이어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팔팔 서울올림픽에는 소련, 동독, 쿠바 등 공산권 국가를 포함해 전 세계에서 백구십여 개 국가들이 참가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종합 육 위를 할 수 있었던 것은 체계적인 훈련과 선수들이 피눈물 나는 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개최국가의 이점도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도 할 수 있다, 하면 된다라는 자신감을 얻었다는 점입니다. 그 후부터 우리나라는 십 위권을 유지했습니다. 구십이 년 바르셀로나에서 전체 메달 스물아홉 개로 칠 위, 구십육 년 애틀란타에서 스물일곱 개로 팔 위, 이천 년 시드니에서 스물여덟 개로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사 년 아테네에서 삼십 개로 구 위, 또 이천팔 년 북경에서는 서른두 개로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서 서른한 개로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금메달은 열세 개로 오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팔십사 년 엘에이 올림픽에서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까지만 하더라도 십 위권을 유지하는 등 올림픽 강국으로 자리 잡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이천십육 년 리우에서 전체 메달 스물한 개로 십일 위를, 금메달은 아홉 개로 공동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도쿄에서 전체 메달 스무 개로 십오 위를, 금메달은 여섯 개로 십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본 도쿄올림픽에 선수 이백삼십칠 명이나 출전해서 십오 위, 십육 위를 한 겁니다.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 비해 메달수가 열 개나 줄어든 겁니다. 충격적입니다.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적은 메달을 획득해서 우리나라와 비교가 되지 않았던 네덜란드, 캐나다, 브라질, 헝가리 등에도 메달수와 순위가 밀렸습니다. 올림픽 강국의 자리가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어떤 난관을 극복하면서 올림픽에 참가했는지, 몇 개의 메달로 몇 위를 했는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등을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